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브위드 엔터십 일 기 윤석현입니다. 저는 현재 경영학과를 전공하고 있고요. 제 엠비티아이는 자유로운 영혼의 활동가 이엔에프피입니다. 그래서 저는 규칙이나 틀에 박힌 것보다는 좀 더 자유로운 것을 선호하고요. 그래서 그 자유로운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탐색하고 발전시키는 과정에서 흥미를 얻는 편입니다. 성격 자체가 일단 자유분방하고요. 형식이 정해져 있는 것보다는 자유로운 형식을 했을 때 스스로가 좀 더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다양한 것을 시도를 해볼 수 있어가지고 그런 형식이 없는 것을 좋아합니다. 저는 창업을 해보고 싶은데요. 창업을 해서 나중에는 회사를 차려보는 게 저의 목표여가지고 전문 경영 지식이나 다양한 마케팅 그런 것들을 배워보면서 다양한 전략과 조직에 대한 정보들을 실전에서 적용해보고자 경영학과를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창업을 하나 시작해가지고 그거에 대한 좋은 성과를 내보는 것인데요. 그 창업을 바탕으로 이제 더 다양한 것을 시도해보고 플랫폼도 제가 만들어보고, 그래서 저의 최종 목표는 사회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그리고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을 뽐내고 싶고 그리고 뽐낼 수 있는 그런 회사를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다양한 경험을 하고자 하는데요. 창업을 너무 하고 싶은 마음에 창업 대회도 혼자 나가보고, 그리고 창업 프로그램도 여러 번 경험을 해봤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창업 아이디어만으로는 많은 것이 부족하고, 그리고 경험 자체가 부족하다고 생각해가지고 다양한 활동을 시도를 했는데, 첫 번째 활동이 바로 리브위드 엔터십입니다. 이 엔터십을 이제 발판 삼아가지고 앞으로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창업에 집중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저는 리브위드 회사가 사회공헌 파트고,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원을 했고요. 리브위드 엔터십에서 기획부터 운영까지 직접 해볼 수 있었다는 게 가장 좋았습니다. 그래서 기획을 하면서는 다양한 트렌드를 파악해서 그 트렌드의 요인을 분석해보고 그 요인을 어떻게 활용해 나가는지에 대한 부분이 되게 흥미로웠거든요. 흥미롭고, 그리고 운영을 하는 부분에서는 기획에서는 조금 동떨어진 문제나 그런 것들을 겪으면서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그래도 직접 운영을 하면서 결과를 볼 수 있고, 그리고 희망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성취감을 얻었습니다.
다양한 비건 식당들과 협업을 해가지고 참가자들이 비건 식당을 방문해보고 후기를 남겨주는 그런 프로젝트를 함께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프로젝트는 이제 환경 관련 curation으로 카카오뷰를 창작해서 많은 이들에게 환경 정보를 알려주고 다양한 환경의 이벤트나 소식들을 제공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아직 그리고 꾸준히 계속 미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일단 저는 어느 한 수-, 상황이나 순간은 제가 완벽할지 몰라도 가치관이나 사람 자체 그리고 삶이 완벽하다라고는 생각을 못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제 미생인 사람이 완벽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과 열정을 하는 과정에서 스스로를 발전시키고 그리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발전시켜주는 그런 과정들이 되게 좋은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완생은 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존재이긴 한데, 제가 어떤 한 분야에서 스스로 되게 뛰어나다고 생각을 해도 다른 한 분야에서는 부족하기 마련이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완벽함이라는 이 단어는 부분이나 상황에서만 쓰이는 거지 사람이나 삶 자체에 쓰이는 단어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분야가 창업이다 보니까 창업이 새로운 길을 이제 만들어 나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길에서 이제 저, 저는 첫 번째로 이 길이 맞는지 내가 잘 가고 있는 건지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실과는 조금 동떨어진 나만의 상상이 아닌가 하는 현실에 대한 벽을 맞이하는 그런 두려움을 갖고 있는데, 그 두 가지 두려움을 이제 저는 전체를 풀어나가려는 생각보다는 하나하나부터 이제 확신을 가져가려고 하고, 길에 대한 확신보다는 길을 걸어가고 있는 자신에 대한 확신을 갖고 길을 걸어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창업을 바로 시도하기 전에 스타트업을 좀 더 경험을 해보고 싶은데요. 근데 스타트업을 경험하기에는 아직 부족한 점도 많고 스스로에 대한 정리도 좀 하고 운전면허나 개인적인 해야 할 것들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타트업을 다니고 창업을 준비를 이제 집중을 할 생각입니다. 심상치 않다라고 하겠습니다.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하고 미성숙한 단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 심상치 않다라는 말이 되게 근거 없는 표현일지 몰라도 저는 스스로에 대한 생각과 그리고 뭔가 나중에는 창업이나 혁신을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은 확신이 들어가지고 심상치 않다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짧은 인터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리브위드 엔터십 일 기 윤석현이었습니다.